무리수와 실수. 자, 무리수는 유리수의 반대말이에요. 유리수의 반대말이니까 유리수의 개념을 알아야겠지. 유리수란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말해요. 분수꼴이라는 거는 b분의 a와 같은 이런 형태를 말하는데 둘 다 정수이면서 분모는 0이 되면 안 돼요, 얘들아. 분모가 0 되면 이런 수 자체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 그냥 정수도 1분의 마이너스 2라서 가능하고 유한소수 고칠 수 있고 순환소수, 우리가 중2 때 순환소수는 이거 땡 하나에 9 하나, 땡 없는 거 0 하나 해서 3 해서 약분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배워온 개념에서는 모두 다 유리수였는데 무리수란 유리수가 아닌 수. 유리수가 아니라는 거는 즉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순환무라고 하고 결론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요런 애들을 모두 다 무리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루트라든지 배워왔던 원주율 같은 애들은 모두 다 무리수라고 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저 유리수, 무리수를 모두 다 합쳐서 실수라고 해. 실존하는 모든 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소수에는 유한소수, 유한소수는 뭐야? 끝이 있는 소수랑 무한소수, 끝이 없는 소수가 있고요. 무한소수, 끝이 없는 소수에는 순환하면서 계속 가는 게 있고 순환 안 하면서 가는 게 있는데 순환을 안 하면서 가는 애가 무리수고 순환소수와 유한소수가 중2 때 배운 애들이 유리수예요. 그래서 가끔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하면 틀려요, 얘들아. 무한소수는 무리수도 있고 유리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근호를 쓴다고 해서 다 무리수는 아니에요. 근호를 쓴 루트 4는 2로 빼낼 수 있죠. 제곱근호 사라져서. 그래서 근호를 썼다 해서 모두 다 무리수는 아니야. 이런 애들은 유리수예요. 그죠? 이렇게 다 유리수니까. 자, 그러면 우리 1번 문제 풀어보고 한번 확인해 봅시다. 필수 문제 1. 다음 중 무리수를 모두 찾으세요 했어요. 자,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찾으면 돼서 루트 6이라든지 근데 루트 9는요, 얘들아 3이니까 안 되죠. 얘는 이미 분수로 나타내져 있죠. 유리수죠. 순환소수 이 친구 땡 하나가 분모 하나에 들어가고 분자에가 들어가는 유리수죠. 이 친구 자체는 0.7이죠. 0.7의 제곱이라서 제곱근호 사라져서 0.7로 나와요. 그런데 비읍 루트 25 자체는 5야. 근데 그거의 제곱근이니까 루트 5죠, 뿔마. 그래서 답은 기역과 비읍입니다.
1-1. 자, 멈춰놓고 한번 해보세요. 무리수를 고르세요. 시작. 자, 해봤습니까? 무리수의 개수는 모두 몇 개 나와야 되냐면 3개가 나와야 하고요. 3개가 나오는 것은 첫 번째가 이 친구, 두 번째가 이 친구, 세 번째 이 친구 돼야 돼요. 얘는 정수니까는 유리수. 이거는 1.2를 제곱한 거라서 제곱근호 사라진 1.2로 나와서 유리수. 0도 정수니까 유리수, 분수니까 유리수. 이 친구는 0.4가요, 얘들아. 9분의 4로 됩니다. 점 하나가 분모의 9 하나. 그 다음에 그 소수 전체를 쓰는 거지. 이게 3분의 2로 튀어나와요. 그 다음에 필수문제 2번. 옳은 것은 O, 틀린 거 X 하라 했습니다. 첫 번째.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건 없어. 맞죠? 왜냐하면 반대말이니까. 2번. 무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였어요. 3번. 근호를 써서 나타낸 수는 모두 무리수가 아니라 얘는 유리수였지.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가 아니라 순환하는 소수가 있었지. 순환소수도 무한소수지만 얘는 유리수였어요. 유리수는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내는 것을 말해요. 이거 자체가 유리수의 개념이야. 그래서 답은 이제 O 얘네만 오고 XXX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갑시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실수라는 개념 자체가 우리는 중요하고 그 실수를 기억할 때는 유리수, 무리수 합쳐서 모두 실수라고 하고요. 실존하는 모든 수. 유리수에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다시 말해 분수나 소수를 말해요. 근데 소수 중에서는 유한소수가 있고 그다음에 또 순환소수가 있어. 그 다음에 정수에는 중1 때 배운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가 있습니다. 양의 정수는 자연수라고 다른 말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수가 점점 확장되는 개념이야, 얘들아. 자연수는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수 들어가면 정수는 중1 때 배우죠. 그러다 중2 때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1학기 때 우리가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중3 때 무리수가 등장하는 거야. 이렇게 수가 확장되고요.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실수가 아닌 허수라는 게 등장하고 막 그래요. 어쨌든 이런 걸 수의 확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특별한 말이 없는 경우에는 수는 그냥 실수를 뜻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실수란 사칙 계산이 가능해서 덧셈, 곱셈에 대한 교환, 결합, 분배 법칙이 모두 다 성립해요. 한번 해보자. 필수 문제 3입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했어요. 자, 자연수는 얘들아 정수인데 양의 정수였어요. 그러니까 양의 정수를 고르면 되니까 자연수에는 5와 그다음에 없네요. 그지? 그 다음에 그냥 정수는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를 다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 그리고 여기가 루트 씌워져 있어도 얘들아 4가 2로 나오니까 얘도 음의 정수입니다. 그 다음에 유리수란 얘네 다 포함하는 거고, 그치? 얘네 다 포함하는 거에다가 순환소수도 다 포함이 되죠? 그래서 이 소수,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포함 된 상태에서 저 유한소수와 순환소수 모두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저 노란색 5개고요. 그 다음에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아이, 요 빨간색, 그죠? 루트 씌워져 있으면서 순환하지 않는 아이, 얘네 둘을 말합니다. 실수는 모두 다 실수예요. 유리수, 무리수. 자, 그렇다면 3-1 너희가 멈춰놓고 한번 해보자. 결론은 유리수의 반대말이 무리수인데 무리수에 해당하는 수를 고르면 됩니다. 무리수에 해당하는 거니까 일단 답은 5번이 될 거고 3번이 될 거고요. 1번은 요 친구가 4분의 3의 제곱이라 제곱근으로 사라져서 4분의 3으로 나와서 유리수고, 유리수, 분수. 얘는 유한소수니까 유리수. 얘는 순환소수니까 유리수죠. 근데요, 루트 4는요, 쌤 2 아니에요? 하지만 2를 구하는 게 아니야. 2의 양의 제곱근. 2의 양의 제곱근 루트 2를 말하는 거고, 이거는 뭐야? 무리수죠. 여기도 무리수 살아있죠? 그래서 답은 3번, 5번입니다. 이제 너희가 멈춰놓고 뒤에 18쪽을 한번 풀어보세요. 18쪽 풀어보고 채점하고 질문을 하도록 합시다.